네, 안녕하세요. 산초보 모텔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어제 그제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려서 산행을 하지는 못하고 오늘 비가 좀 그치고 해서 오전에는 저기 뭐냐 작년에 제가 송이를 좀 땄던 곳으로 송이가 올라와 있는 게 있나 해서 산행을 가봤는데 송이를 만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내려와서 이제 잣나무, 이렇게 잣나무 숲이 좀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 해서 꽃송이 버섯 산행을 나와 봤습니다. 산에 막 도착해서 꽃송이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녀석이 뭐 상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채취를 했고요. 그래도 조금 손질을 하면 어 뭐 찌개 종류 이렇게 끓여 먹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상태가 안 좋아도 이렇게 요 녀석을 만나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 손바닥 하나 정도는 되네요. 어, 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정말 이쁘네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을 채취를 하고요. 또 이동을 해보고 오늘은 좀 세숫대야만한 녀석을 좀 하나 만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열심히 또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또 조금 이동을 하다가 꽃송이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아, 저 녀석은 좀 멀리에서도 크기가 조금 크다는 것을 짐작을 할 수 있겠는데요. 아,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뭐 축구공만한 녀석은 아니지만, 아, 세숫대야만한 녀석은 아니지만, 아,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아주. 아, 크기가 요 뒤쪽으로는 살짝 건조되어 가고 있는데, 아, 크기가 아주 좋습니다. 딱 축구공 하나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축구공 하나 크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올해 본 녀석 중에 가장 싱싱하고 가장 사이즈 좋은 녀석입니다. 어우, 힘이 어우, 아주 느껴집니다. 뿌리에 아주 단단히 박혀서. 자, 그럼 이 녀석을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야, 기가 막히네. 자, 오, 채취를 했습니다. 어우, 개미들 봐. 어우, 이 녀석은 그래도 무조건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어우, 상태는 뭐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자, 그러면 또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또 이동을 해서 오늘 세 번째로 만나는 꽃송이입니다. 이 녀석은 건조가 되어 가고 있네요. 이 녀석도 채취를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도 이렇게 채취를 했고요. 아, 크기도 크지는 않지만 이 녀석은 이렇게 살짝 건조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아, 좋네요. 자, 상태는 양호합니다. 그래도. 자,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대박. 드디어, 아, 제가 오늘 아까 그랬죠? 세숫대야만한 거 하나 발견했으면 좋겠다고. 아, 상태 아주 완전 A급입니다. 완전 A급이고, 와, 버섯이 얼마나 하냐면요, 이게 장갑이거든요. 와, 한 장갑 네 켤레 정도. 아, 아주 버섯 상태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탱글탱글하고. 아, 지금 한 산행 여섯, 일곱 시간 만에 아, 피로가 아주 싹 풀립니다. 아, 버섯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우, 드디어 꽃송이다운 꽃송이를 만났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대박. 야, 모양도 어떻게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하고 있죠. 아, 요 꽃송이 버섯이 저에게 사랑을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와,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버섯이. 야, 이 버섯이 너무 커가지고 채취하는 장면을 찍을 수가 없으니까요. 제가 채취를 하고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자, 채취를 했고요. 어, 이렇게 어떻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났죠. 야, 버섯 상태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아우. 자, 어우. 아, 일 킬로그램는 좋게 나갈 것 같습니다. 아, 막 버섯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아, 완전 A급이네요. 기가 막힙니다. 아, 아, 향, 향 또한 아주 상당히 기가 막힙니다. 딱 이거 보십시오. 이거 하트 모양이죠. 하트 모양. 아, 자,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자연에서 내어준 고마운 선물을 또 한아름 받았네요. 아, 아. 자, 오늘 요 녀석을 채취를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는 슬슬 하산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하산길에 또 멋진 녀석을 만날 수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과 좋은 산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